세계 3대 CEO 필독서 100. 일론 머스크의 서재 4. 3인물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평범하지 않았다. 아인슈타인 삶과 우주와 스티브 잡스. 이미 언급했듯 일론 머스크가 읽은 역사 관련 서적을 살펴보면 동서고금의 영웅들의 삶이나 리더의 바람직한 모습을 파고든 책이 두드러진다. 머스크는 특히 관심이 높은 역사 속의 인물에 관해서는 더욱 깊게 파고든 전기도 즐겨 읽는다. 이번에 소개하는 책은 상대성 이론을 통해 물리학을 비약적으로 발전시킨 알베르트 아인슈타인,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 전기들이다. 상대성 이론을 밝혀낸 천재의 삶을 파고들다. 먼저 소개할 책은 아인슈타인 삶과 우주다. 우주에 큰 관심이 있으며 스페이스X를 창업해 화성을 목표로 삼고 있는 머스크가 아인슈타인에 관해 알고 싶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일 것이다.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면 물리학의 세계의 혁명을 일으킨 상대성 이론이 유명하다. 상대성 이론은 시간과 공간에 관한 기존의 사고방식을 근본부터 뒤엎었다. 빛의 속도는 일정하지만 시간과 공간은 상대적이며 변화한다. 빛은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휘어진다. 같은 이론을 발표해 세계에 충격을 안겼다. 일반 상대성 이론의 중력장 방정식을 손에 넣은 아인슈타인은 우주의 성질을 연구하기 위한 기초를 쌓아 현대 우주론의 창시자가 되었다. 이 책의 저자인 월터 아이작슨은 아인슈타인의 공적을 이렇게 소개했다. 우주는 팽창 또는 수축하고 있다. 블랙홀 같은 우주를 과학적으로 이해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이론도 아인슈타인에게서 시작되었다. 또한 아이작슨은 오늘날의 과학기술 중 대부분이 그와 관련되어 있음은 명백하다. 광전지와 레이저, 원자력 발전과 섬유광학, 우주여행, 그리고 반도체조차도 흐름을 거슬러 올라가면 전부 아인슈타인의 이론에 도달한다. 라고 지적했다. 아인슈타인은 과학기술의 기반이 되는 물리학의 세계를 다시 만든 것이다. 아이작슨은 꼼꼼한 조사와 취재를 통해 아인슈타인의 유년기부터의 행적과 인품, 어떻게 획기적인 이론을 만들어냈는지에 관해 묘사했다. 700페이지가 넘는 대작을 집필하기 위해 역사적인 사실에 관해서는 캘리포니아 공과대학교와 히브리 대학교의 아인슈타인 연구 전문가들에게서, 물리학에 관해서는 예일 대학교와 컬럼비아 대학교, 하버드 대학교의 물리학 전문가들에게서 조언을 받으며 위대한 물리학자의 실상을 추적했다. 아인슈타인은 유년기부터 건방지고 권위에 반항하는 고집 센 성격의 소유자였다. 한 교장은 그를 학교에서 쫓아냈고 다른 교장은 이 아이는 절대 멀쩡한 어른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단언했을 정도다. 그러나 놀랄 만큼 강했던 그의 반골 정신은 상식에 얽매이지 않는 독창적인 이론을 만들어내는 토양이 되었다. 소년 시절에 아인슈타인에게 커다란 영향을 끼친 과학책이 있다. 아론 베른슈타인이 쓴 삽화가 담긴 시리즈 모두를 위한 과학이다.
이 시리즈 제1권의 시작 부분에서 베른슈타인은 빛의 속도를 다뤘는데 그 내용은 훗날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이론을 만들어낼 때 사용한 사고 실험으로 이어졌다. 아인슈타인은 이 책의 훌륭한 책이다. 나의 인간으로서의 성장에 큰 영향을 끼쳤다. 라며 찬사를 보냈다고 한다. 빛에 큰 관심이 있었던 베른슈타인은 이 책에서 빛은 종류에 상관없이 속도가 정확히 같음이 입증되었으므로 광속의 법칙은 온갖 자연 법칙 가운데 가장 포괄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라고 말했다. 아인슈타인이 훗날 시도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베른슈타인은 모든 자연계의 힘을 통일하고 싶어했다. 일례로 빛 같은 전자기 현상은 전부 파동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논한 뒤 중력 역시 이것이 성립하지 않을까 추측하고 모든 개념은 그 아래에 단일성과 단순성이 기본으로서 가로놓여 있다. 라고 지적했다. 수학과 물리 분야에서 걸출한 재능을 드러내 취리히 공과대학교에 진학한 뒤에도 아인슈타인의 반항적인 태도는 바뀌지 않았다. 이 자세는 교수진의 분노를 샀다. 아인슈타인 군, 자네는 매우 똑똑하네. 굉장히 똑똑해. 하지만 큰 결점이 있네. 다른 사람들이 자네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결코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일세. 첫 지도 교수였던 하인리히 베버는 아인슈타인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인슈타인은 다른 물리학 교수와도 마찰을 일으켰고 물리학 실습에 성실하게 출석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공식 징계 처분을 받기도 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인슈타인의 재능을 인정하는 인물이 있었다. 수학의 천재인 마르셀 그로스먼이다. 대학을 졸업한 뒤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고생하던 아인슈타인에게 스위스 특허국 취업을 알선하고 특수상대성 이론을 일반 상대성 이론으로 확장하기 위해 필요한 수학적인 문제에도 도움을 준 인물이다. 그로스먼처럼 아인슈타인을 이해해주는 사람들의 존재는 적이 많았던 아인슈타인이 최종적으로 상대성 이론을 세상에 내놓고 또 훗날 노벨상을 받는 데 큰 힘이 되었다. 참고로 아인슈타인은 상대성 이론이 아니라 광전 효과의 발견에 공헌한 공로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 스위스 특허국에 취직해 충분한 수입을 얻게 된 아인슈타인은 자유시간을 이용해 특수상대성 이론 논문을 썼고 1905년에 그 논문을 발표했다. 특수상대성 이론은 아이작 뉴턴 이후 물리학의 세계에서 일반적이었던 시간은 항상 일정한 속도로 흐른다라는 절대 시간의 개념을 부정하는 획기적인 이론이었다. 역의 플랫폼에 있는 사람의 시점에서 고속으로 달리고 있는 열차 안의 시간은 느리게 흘러간다는 아인슈타인의 사고 실험에서 발전한 시간은 불변이 아니며 움직이는 물체의 시간은 느려진다라는 이론은 문자 그대로 과학의 세계를 바꿔놓았다. 또한 아인슈타인은 특수상대성 이론을 발전시켜 만약 시간이 상대적이라면 공간도 거리도 상대적임을 제시했다. 이것이 일반 상대성 이론이다. 상대성 이론은 물리학을 극적으로 발전시키고 우주를 더욱 깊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며 머스크도 지향하고 있는 우주여행의 길을 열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와 일론 머스크는 무엇이 닮았는가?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는 머스크와 자주 비교되는 카리스마적 경영자로 스티브 잡스도 아인슈타인의 전기를 집필한 월터 아이작슨이 쓴 것이다. 2022년 아이작슨은 일론 머스크의 전기도 집필 중이었는데 그는 머스크와 잡스는 매우 닮았다 라고 말했다. 어떤 의미에서 그 머스크는 우리 시대의 스티브 잡스다. 그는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할 만큼 머리가 이상한 사람이기에 세상을 바꾸는 사람 중 한 명이 된 것인지도 모른다. 아이작슨은 머스크 본인의 의뢰로 전기를 집필하고 있으며 취재도 거듭하고 있기에 그의 의견에는 설득력이 있다. 그렇다면 혁신가로서 잡스의 진면목은 어디에 있을까? 문과인 인문과학과 이과인 자연과학이 교차하는 곳에서 강렬한 빛을 내뿜은 인물이었다. 아이작슨은 이렇게 생각했으며 스티브 잡스의 시작 부분에서 잡스의 다음과 같은 말을 소개했다. 어린 시절에 나는 내가 문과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전자공학을 좋아하게 되었다. 그리고 내 영웅 중 한 명이며 폴라로이드사를 창업한 에드윈 랜드의 문과와 이과가 교차하는 길에 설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큰 가치가 있다라는 말을 접하고 그런 사람이 되자고 생각했다. 인간과 기계의 공존, 이것이 잡스가 이뤄낸 혁신을 관통하는 공통 주제라고 할 수 있다. 애플 제품의 특징이자 장점은 매뉴얼을 읽지 않아도 시각적, 직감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많은 사람을 매료하는 단순하면서도 아름다운 디자인이다. 그 좋은 예가 1984년에 발매한 마우스와 GUI, Graphic User Interface를 사용하는 컴퓨터 맥킨토시다. 지금은 마우스도 GUI도 당연하게 여겨지고 있지만 키보드로 조작하는 것이 상식이었던 당시의 컴퓨터 세계에서는 혁명적인 제품이었다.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도 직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유저 인터페이스와 심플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의 하드웨어가 대중의 지지를 받아 데이트를 기록했다. 잡스는 완벽을 추구하는 열정과 주위와의 알력을 두려워하지 않는 실행력으로 6업계에서 혁명을 일으켰다. 컴퓨터 맥킨토시, 애니메이션 영화 픽사, 음악 아이팟, 전화 아이폰, 태블릿 컴퓨터 아이패드, 디지털 퍼블리싱이 바로 그것이다. 이 책에는 잡스의 불행한 성장 과정, 애플의 창업으로 거머쥔 영광과 애플에서 추방당하며 겪은 좌절 그리고 다시 애플의 최고 경영자로 복귀한 뒤의 부활이 자세히 묘사되어 있다. 물론 주위 사람들을 상처 입히는 그의 분빵하고 과격한 성격은 절대 사람들이 모범으로 삼지 말아야 할 것이다. 그러나 잡스는 피터 틸이 Zero to One에서 이야기하는 훌륭한 혁신가의 자질을 거의 완벽히 갖춘 인물이었다고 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스티브 잡스라는 책은 혁신가에 관한 책이기도 하다. 잡스는 세상에 없던 혁신을 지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궁극의 아이콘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는 독창성과 테크놀로지를 연결해 하나의 제품으로 실현하는 것에 평범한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정도의 집념을 불태웠다. 잡스는 상사로서든 인간으로서든 모범이 될 만한 인물이 아니다. 마치 악귀가 들린 듯이 주위 사람들을 화나게 하고 절망에 빠뜨렸다. 그러나 그의 개성과 열정 그리고 제품은 전체가 마치 하나의 시스템처럼 연결되어 있다. 많은 애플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그렇듯이 아이작슨은 잡스를 이렇게 평가했다. 애플의 제품에는 잡스의 철학이 진하게 반영되어 있다. 잡스는 구도자처럼 인간의 본질은 무엇인가를 탐구했다. 특히 동양 사상에 강한 관심을 품어서 대학교 시절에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 인도를 장기간 여행했으며 불교 수행법인 선에 빠져들기도 했다. 이 책에서 잡스는 자신의 인도 여행에 관해 이렇게 이야기했다. 내게는 진지한 탐구 여행이었다. 나는 깨달음이라는 개념에 심취해 내가 어떤 인간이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싶어 했다. 인도의 시골에서 사는 사람들은 우리처럼 지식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직감에 의지하며 살고 있었다. 직감은 정말로 강력하다. 나는 지식의 힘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한다. 이 인식은 내가 하는 일에 큰 영향을 끼쳐왔다. 상품을 개발할 때든 경영을 할 때든 본능적인 직감을 중요시하고 애플에서도 인간이 직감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제품을 목표로 삼았던 잡스다운 발언이다. 그가 애플에서 제품을 개발할 때 강조한 낭비를 없애고 본질을 추구하는 심플함을 지향한다 같은 사고방식은 선의 사상과 통하는 면이 있다. 그는 항상 집중과 심플함을 추구하며 심플하기가 복잡하기보다 더 어렵다 라고 말했다. 물론 자신의 이상을 쫓고 완벽을 추구하는 자세는 타협을 용납하지 않는 엄격함으로도 이어지며 주위와의 알력도 유발한다. 그러나 잡스는 그런 반발을 돌파하는 보기 드문 능력을 겸비하고 있었다. 현실 왜곡장 Reality Distortion Field이라는 잡스를 상징하는 유명한 말이 있다. 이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교묘한 화술을 통해 실현 가능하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을 의미한다. 이 책에 등장하는 소프트웨어 디자이너 앤디 허츠펠드는 카리스마적인 화술, 불굴의 의지, 목적을 위해서라면 어떤 사실이든 왜곡해버리는 열의가 복합적으로 얽힌 것, 그것이 현실 왜곡장입니다. 라고 말했다. 현실 왜곡장의 근간에는 나는 특별한 존재이므로 세상의 규칙이나 질서를 따를 필요가 없다라는 잡스의 확고한 신념이 자리하고 있다. 이에 대해 아이작슨은 잡스는 자신이 특별한 인간, 선택받은 인간, 깨달음을 얻은 인간이라고 생각했으며 힘을 향한 의지나 초인 같은 개념을 느꼈다 라고 지적했다. 초인이라는 개념은 독일의 철학자인 프리드리히 니체의 사상에서 왔다. 니체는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정신, 이곳에 자신의 생각을 형성하고 과거의 세상에 패했던 자가 이번에는 세상을 정복한다 라고 말했다. 애플에서 추방당했다 다시 애플로 복귀해 세상을 바꾸는 상품을 잇따라 만들어낸 잡스에게 딱 어울리는 말이다. 잡스는 애플의 사원들에게 획기적인 제품을 만들어내려는 열정과 불가능해 보이는 것도 이루어낼 수 있다는 신념을 심어줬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에 도전하는 자세는 머스크도 비슷하다. 복수의 자동차 대기업의 간부가 전기 자동차의 시대가 되려면 20년은 더 기다려야 한다. 테슬라는 자동차의 제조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얼마 못 가 도산할 것이다 라고 비판했지만 테슬라는 최초의 양산 전기 자동차를 발매한 지 불과 10여 년 만에 세계적인 자동차 제조사로 도약했다. 스페이스X에서도 머스크는 일단 발사한 로켓을 지구에 귀환시켜 다시 사용한다라는 어려운 과제에 도전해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포기하지 않은 끝에 결국 성공을 거뒀다.
그리고 일본의 거대 중공업 회사의 간부가 최근에 인공위성은 스페이스X의 우주 로켓으로 발사할 것을 전제로 설계되고 있습니다 라며 혀를 내두를 정도로 로켓 기술을 단기간에 발전시켰다. 이상으로 일론 머스크의 서재 아인슈타인 삶과 우주와 스티브 잡스이었습니다.